아유, 그래도 오늘 저녁에는 비가 안 오네요. 날씨는 흐린데. 20일인가? 20일인가 21일인가? 모르겠네요. 19일인가? 모르겠습니다. 하여튼간에 장사가 15일날 전후, 말일날 전후만 장사가 좀 되고 나머지는 장사가 너무 안 되네요. 지금 얼추 2년 가까이 돼가는데 패턴이 그런 것 같아요. 월급날에, 그러니까 예전에는 주문 횟수가 굉장히 많이 있는 반면 지금은 주문 횟수는 많이 줄었고요. 한번 주문하는 양이 좀 늘어난 것 뿐이죠. 그런 거를 보면은 경기가 안 좋아진 것 같기도 하고. 시끄러워. <laughs> 확실히 시티에도 보면은 상가 자리가 많이 나와 있어요. 나와 있기는. 내놓은 가게들도 많고요. 주위에 아시는 분들도 문 닫은 사람들도 많고 마지 못해서 지금 계속 장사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런 것 같아요. 하여튼간에 참고하시라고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. 물론 보홀이라든가 직항로가 있는 도시는 많이 틀릴 거예요. 그나마 또 한국 분들도 오셔갖고 조금씩 팔아주고 그러니까. 근데 여기는 뭐 거의 그런 분이 없잖아요. 한 달에 한 두세 건 정도 한국 분이 주문을 주시고 그러니까 뭐 그 진짜 로컬 상대로만 해야 되고, 도심에서 또 외곽 지역에 있다 보니까 그런 것들도 있고요. 근데 지금 보면은 예전에 단골도 실업자가 되신 분들이 많아갖고 또 주문을 안 시켜서 드시더라고요. 그리고 다른 도시로 가신, 그러니까 젊은 친구들 중에 여기가 이제 일자리가 많이 없다 보니까 마닐라라든가 아니면 세부로 쪽으로 이쪽으로 가시는 분들이 가는 사람들이 좀 보이더라고요. 경기 때문에 그러겠죠. 뭐 지금 보니까 뭐 한국은 뭐 줄폐업하는 게 100만 명인가 올해 100만 명인가 소상공인이 없었다고 그러니까요. 여기도 비슷합니다. 뭐 지금 뭐 리테일 샵이라든가 마지못해서 그냥 계속 문을 열고 있는 집들이 많지만은 한식당들, 로컬 애들이 하는 그 한식당들도 많이 문을 닫고요. 그나마 이 동네에서는 저희 집하고 저희 동 분이 하시는 조그만 가게 식당 하나하나하고 저희만 살아남았어요. 삼겹살집 몇 집이, 로컬 애들이 하는 삼겹살집 몇 집이 있는데 문을 닫고요. 뭐 되겠어요? 199 뭐 들어가 보면은 299, 399이지만은 그 뭐 몇 테이블 갖고 그걸 돌리려고 하니 돌아가겠습니까? 다 망하고 뭐 음료수집도 망하고 잘 되는 집은 또 되겠죠. 근데 그런 경우에는 평균적으로 뭐 몇백 집에 한 집이 될까 말까 하는 거니까요. 심지어는 쇼핑센터 안에 있는 큰 프랜차이즈들도 보면은 주말이라든가 특별한 날 아니면은 장사가 다 안 된다고 합니다. 이렇게 보니까 저희도 다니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봐도 항상 사람이 꽉 차, 반은 차져 있고 반은 비어 있어요. 근데 주말 되면은 조금 있고 그런 분위기입니다. 그러니까 참 포인트 잡기가 힘든 것 같네요. 뭐 소비가 어느 정도 패턴이 이루어진다 그러면 뚝심으로도 밀고 나가면 될 것 같은데, 지금 택시 같은 경우에도 택시 손님이 별로 없대요. 경기가 안 좋으니까 그렇겠죠. 처남도 그래서 지금 이틀 일하고 하루 쉬고 그러는데 지금 택시 운전수를 두 군데를 다니고 있어요. 쉬는 날, 한 택시 회사에서 쉬는 날은 저쪽 택시 회사에 가가지고 또 하고, 여기 택시는 이틀 24시간 일하고 하루 쉬고 그러거든요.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하루에 800불인가 1000페소인가를 산업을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그거 하고 나면 진짜 돈 조금밖에 안 남는다고, 주말이나 좀 장사했지 평일날은 거의 장사가 안 되는 것 같다고 그런 얘기를 하네요. 오늘 뭔 날인데 저기 이슬람 사원에서 염불이 나오네. 염불이라고 해야 되나? 기도문이 나오네. 하여튼 그래요. 제가 뭐 어저께도 그랬지만은 하여튼 간에 제가 말씀을 몇 군데 또 드리고 싶은 게, 그렇다고 해서 지금 뭐 프랜차이즈를 하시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절대로 하지 마세요. 그리고 그 프랜차이즈 유튜브라든가 아니면 방송에서 나와가지고 장사가 잘 된다고 하는 거는 절대로 좀 믿지 마세요. 제가 누누이 얘기했지 않습니까? 제가 백종원을 좀 깠더니만 그렇게 거기서 저기 하시는 뭐 존경한다 어쩌고저쩌고 하던 그거 <laughs> 누군지는 모르겠어요. 그런 분들, 장사하는 사람은 장사하는 사람이 알아봐요. 여기 다바오에서도 그렇고 마닐라에서도 그렇고 프랜차이즈 하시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근데 겉으로 봤을 때는 화려하지만은 뚜껑 열어보면 그렇지 않습니다. 제발 좀 제 말 좀 믿으세요. 남 좋은 일 시키는 거예요. 그 정도 창업을 하실 수 있는 능력이 안 되면은 프랜차이즈를 하시는 게 아닙니다. 어느 프랜차이즈나 마찬가지예요. 맥도날드, 졸리비 장사 될 것 같죠? 안 됩니다. 한국인 그 5억에서 10억을 투자해 갖고 그 몇백만 원씩 벌라고 하는 한국 사람은 만족은 못해요. 특히 필리핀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요. 호주도 그렇고요. 내가 어느 정도 능력이 안 되면은 그것 것들이죠. 이 음식 장사는 실력이 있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경영 능력이 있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에요. <clears throat> 어려우면 어렵고 쉽다면 쉽다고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<coughs> 음식 만드는 거는 어려운 게 아닙니다. 제발 좀 배워보시고 in and out 돈이 들어가고 나가는 걸 좀 파악해 보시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가장 뭐 인건비 나가고 뭐 나가고 이런 거 말고 그 외로 많이 들어가고 나오는 돈들을 더 디테일하게 따져보셔야 돼요. 숨은 나가는 돈들이 20, 30%가 더 많이 있습니다. 그리고 나중에 1년 후에 종합소득세 내고 뭐 내고 세금 좀 내고 나면요 마이너스 되는 경우가 많아요. 겉으로는 지금 와가지고 마진율 10%, 15% 얘기를 하는데요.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입니다. 제발 안 해본 일은 그렇게 쉽게 하지 마시고 달려들지 마시고 좀 배워보세요. 내가 봤을 때는 최소한 1년은 해보셔야지, 한국에서나 여기서 어느 식당이랑 가서 1년을 해보셔야지 아, 이 눈먼 돈이 들어오고 나가는 걸 알 겁니다. 그리고 잃어버린 돈, 아니 로스 생기는 돈들 이런 것들도 파악을 할 거고요. 아니 이해가 안 가요. 프랜차이즈 한두 개 있는 회사 거를 갖다가 가맹점을 해갖고 뭐 장사를 해먹겠다고 얼굴만 보고 그렇게 했다는 거는 프랜차이즈 했다는 거 보면 이해가 안 가요. 저는 옛날부터 알았어요. 백종원이가 몇 년 전인가 십몇 년 전부터인가 그 프랜차이즈 해갖고 그 지금 나오는 한강라면 있죠. 그걸 하려고 하다가 말아먹은 것까지 알고 있거든요, 다. 그리고 뭐 그거 말고도 뭐 샤브샤브 집도 했고 막 그런 거 왜 안 들었겠습니까? 음식을 하다 보면 관심을 갖고서 이렇게 쳐다보게 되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. 백종원이는 음식한 사람이 아닙니다. 그 사람은. 근데 그걸 이 음식을 맛있다고 이렇게 먹는 거 보면은 제가 백종원 가게를 몇 번 군데 다녔지만 그냥 노멀한 거예요. 그냥 잘하지도 않고 어떤 집은 또 못하는 집도 있겠지만은 그러니까 방송이라는 거라든가 유튜브를 보고 너무 해 그리고 저는 유튜브 보면서 너무 재밌으면 안 봐요. 그 사람을 아예 안 보는 게 아니라 저는 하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. 근데 제가 이제 얘기하다 보니까 삼천포로 빠져봤는데 유튜브나 방송에서 나와서 너무 그런 쪽에 저기를 하는 사람들은 믿지 마세요. 특히 음식 장사 아니면 비즈니스 다 똑같습니다. 난 부분이 있잖아요. 근데 비즈니스 연예인이라든가 유튜브가 뭐 비즈니스 한다 그러면 100% 믿지 마세요. 말로는 뭐 대본만 척 하고 막 그러지만 다 그 사람 인성은 아닙니다. 그런 것들이. 뭐 직원들한테 돈 나눠주고 직원들 불러서 노래시키고 막 이런 사람들, 그걸 좋다고 또 박수치면서 거기서 또 후원해주고 그러는 거 보면 이해가 안 가요. 진실된 삶이 아닌데도 A라는 직업에서 진짜 열심히 살고 뭐 하다 보면 박수 쳐주는 건 이해가 가지만은 A라는 직업도 아니고 B라는 걸 보여주면서 거기서 B에 대한 저기를 보상을 받는 거는 그건 다 가짜입니다. 제발 제가 방송을 조금이라도 해봤다는 입장에서는 저도 뭐 구독자가 있으려면 있고 없으면 없는 건데 그런 걸 좀 감안하시고 보시고 사업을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. 그리고 좋은 사업은요 절대로 남한테 추천 안 합니다. 내가 어떻게 해서라도 가만히 서 있으면 돈이 들어옵니다. 제가 한국에서 식당을 차렸던 거 제가 얘기했잖아요. 800만 원인가 갖고 한국에서 식당을 차렸었다고요. 가만히 있으니까 그 누구죠? 한국에 돈이 없어갖고 이제 한국으로 돌아갔는데 제 시중에는 딱 800만 원 정도가 있더라고요. 800만 원 있어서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별짓을 다 해봤습니다. 뭐 심지어는 베트남에다가 중장비도 좀 팔아보고 정로환인가 그거 뭐죠? 그 인삼도 저기에다가 해주고 납품도 해주고 그리고 초청도 해주고 많이 했었어요. 뭔 얘기하려다? 중요한 거는 내가 필리핀이든 호주에서든 좋은 사업이면은 절대로 나에까지 안 옵니다. 자기들이 어떻게 해서라도 이끌어 가려고 하고요. 좋은 사업은 내가 다리 몽둥이, 팔 몽둥이가 분질러져도 사람을 써가면서도 합니다. 영업이 안 되니까 건강상 얘기가 나오는 거고, 뭐 가정상 문제가 있어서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하는 건데요. 그건 장사가 안 된다는 얘기예요. 그리고 내가 좋은 아이템이 있으면 스스로 하고 하다 보면은 돈이 들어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800만 원 갖고 한국에서 식당을 차렸잖아요. 이해가 안 가시죠? 그리고 놀러를 갔었는데 우연치 않게 거기 상가 분양팀의 매니저를 만나게 됐어요. 그러면서 그냥 한번 뭐 이 얘기 저 얘기를 해봤죠. 여기는 얼마나 하느냐. 그러니까 뭐 얼마에 얼마다, 뭐 3천에 얼마다 어쩌고저쩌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나도 돈만 있으면 해보고 싶다라고 얘기했더니만 딱 그러더라고요. 무슨 기술을 갖고 있냐고. 그래서 제가 호주에서 일식을 했는데 퓨전 일식을 했다. 그래서 resume를 좀 보여줬죠. 뭐 인스타그램이라든가 옛날에 페이스북에 올렸던 그런 것들 딱 보여주니까 그러면 3천만 원을 줄 테니까 가게를 먼저 오픈을 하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냥 일반적인 얘기예요. 그러니까 제 돈 800만 원하고 3천만 원 갖고 시작했는데 제가 뻗팅겼죠. 아유, 3천만 원 갖고 인테리어 비용도 안 되는데 그걸 내가 뭐 어떻게 저기를 하겠습니까? 라고 얘기하니까 아, 잘 생각 좀 해보라고. 그래서 한 2주에 있다가 또 한번 놀러 갔는데 생각해봤냐고. 그래서 아무래도 3천만 원 갖고는 안 되겠다. 그러니까 혹시 5천만 원을 주시면은 제가 여기서 장사를 해보겠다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러면 자기가 부사장님인가 뭐 팀장한테 물어봐갖고 저기를 해주겠다라고 보고를 해주겠다고, 그리고 나서 연락을 드리겠다고 그러더라고요. 이틀 만에 왔더라고요. 5천만 원 통장에 입금시켜줬다니까. 그러면 식당을 갖다가 먼저 차리라고. 그래서 5천만 원 토탈 5,800만 원 갖고 식당을 시작한 겁니다. 이렇게 돈이 들어와요. 투자자들이. 투자자죠. 거기 이제 빈 상가들이고 장사가 안 되니까 2년 계약이죠. 2년 동안 못 나가는 조건으로. 그래서 장사를 시작했는데 제가 들어오고 나서부터 그걸 팔아먹더라고요. 분양팀들이죠. 분양팀들이 그걸 팔아먹고 몇 억을 뭐 10억 가까이 돈 주고 거기다 판 거예요. 10억까지는 아니겠죠. 뭐 말로는 그렇게 판다고 그랬으니까 뭐 거기서 깎아줘가지고 뭐 한 7, 8억에도 팔고 그랬겠죠. 15평짜리였으니까. 그래서 저는 가게를 갖다가 한 6개월 동안 잘하고 1년 동안 잘했어요. 1년 동안 좀 고생을 했죠. 장사가 됐다 안 됐다. 1년 딱 되니까, 1년이라 한 8개월? 1년 가까이 되니까 장사가 좀 되더라고요. 그러다가 이제 노재팬이 들어온 거고, 그래서 한번 쫄딱 망했고, 그 다음에 코로나 때문에 지금 저희 가게를 코로나 시기까지는 장사가 잘 됐어요. 그러면 회사가들이 밖에 나가서 식단을 못하니까 주문량이 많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장사가 잘 돼갖고 조금 조금씩 형편이 좋아졌죠. 그래서 제니는 그때 이제 들어와 있는 상태고, 그러다가 이제 코로나가 길어지니까 회사들이 없어지고 주문자들이 많이 줄어들어 버린 거예요. 회사들이 없으니까 점심 때 식사하는 사람들이 없잖아요. 저녁 때도 마찬가지고. 그래서 뭐 폐업을 한 건데 그런 식으로 돈이 들어옵니다. 어떤 식이든. 그냥 막연하게 뭐 순댓국집 프랜차이즈, 심지어는 그런 얘기도 있어요. 프랜차이즈도 마찬가지로 돈을 빌려주는 경우가 있어요. 그 대신 이자가 세죠. 저 같은 경우는 이자 없이 상가팀에서 돈을 갖다 지원을 받은 거니까요.